관상선종은 대장내시경 검사에서 자주 발견되는 양성 종양 중 하나입니다. 대부분의 경우 양성으로 분류되지만 관상선종도 등급이 나뉘어 있는데요. 특히 고등급 이형성증, high grade dysplasia가 포함된 경우에는 보험금 청구의 핵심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. 고등급 이형성증은 정상세포와 비교했을 때 비정상적인 세포 증식이 뚜렷하게 나타나는 단계로 적절한 치료를 받지 않으면 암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보험 청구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조직검사 결과와 의사의 진단서입니다. 많은 의사들이 관상선종을 대장의 양성 신생물 디 십이 점 육 코드로 기재하는데, 이 코드가 양성 종양을 의미하기 때문에 보험사에서는 제자리암 보상 기준을 적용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고등급 이형성증이 포함된 경우에는 상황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. 이는 제자리암, 상피내암과 유사한 상태로 인정될 수 있으며 실제로 다수의 보험금 지급 사례가 존재합니다.